캠핑을 떠납니다. 옆에 지금 노랭이가 있지만 지금 시끄럽게 아주 그냥 소리 지르고 다녔어.
하지만 노랭이는 못 가요.
노랭이는 엄마 집으로 갈 거예요. 용인 집으로. 사과 대추. 대추 사과?
대추사과.
대추 사과지? 캠핑 가는 길에 용인 엄마에게 새우 대추를 얻었습니다. 어? 벌써 하나 먹은 거 들켰다. 마루를 두고 캠핑장으로 가는 길.
애견은 출입이 불가하거든요.
캠핑 가는 길에 배가 고파서 짜장면집을 들렸습니다. 매운 간짜장을 시킨 나와 짬뽕밥을 시킨 오빠.
짜장면도 제대로 안 비비고 주고.
<laughs> 아니.
지만 다 비벼 먹고 나는 우에 잘 비벼지지도 않은 거 그냥 줘가지고 짜장면 맛도 안 나는 거 주고.
<laughs> 오빠 거 근데 면 하얬지?
어, 나는 무슨 팥칼국수인 줄 알았어.
어?
그래가지고.
<laughs> 내가 뒤집으니까 양념이랑 엄청 많더라고.
그러니까
미안. 나는 까맣게 해서 잘 맛있게 먹었는데.
잘 비벼서 줘야지.
그래서 나는 여기 소스가 되게 진하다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었어.
나는 되게 연하게 먹었어.
<laughs> 미안. 아, 흘리고세요.
언덕을 넘으면 바로 힐링 코스.
응. 입니다. 오빠는 나이 들어도 낚시는 안 할 것 같아.
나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.
그치?
저는 성격이 급해가지고.
오빠가?
나 낚시.
오빠가 성격이 급해?
성격은 급한데 손이 느린 거야, 나는. <laughs> 알지? 성격은 급해.
오빠는 그 흑백요리에서 나갔잖아. 오빠는 재료 손질에서 끝났다니까? <laughs> 이미?
성격이 급한데 마음이 느긋한 건가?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, 어. 성격을 오빠의 그 마음을 못 따라가는 거야.
어,
오빠 느긋하잖아.
어. 세워라, 내워라.
응. 근데 느리잖아, 손도.
<laughs>
<laughs> 결론은 그냥 오빠 느린 거야.
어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나는 성격은 급하지만 민기적거리잖아.
어,
대신에 난 빨리 준비하잖아.
음.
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<laughs>
나는 흑백조리사 나갔으면 아마 진짜 재료 손질하다 끝났을 거야.
너는 재료 손질 칼질하다가 끝나세요 이럴 거야.
끝났다고 하면, 네?
네?
저 이제 야채 다 씻었는데요?
<laughs>
<laughs>
캠핑장을 다 왔습니다. 다 왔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약자 성함이요?
김선경이요.
김선경이요.
아, 김선경 씨, 카라반 4호.
네. 네.
아, 통하셨던 분.
네네네.
네네, 맞아요. 저기 닭 있어, 오빠.
어? 그러네.
꼬꼬닭 있어.
어, 어, 어.
오, 대박.
헤이 꼬꼬 친구들, 진짜 엄청 크다. 다음에 올 때는 여기다 하자.
어, 오고 가자.
멍멍이도 올 수 있으면 좋은데 딱 걔들 뛰어다니고 놀기 진짜 딱 좋은데, 그치?
그니까.
도토리.
어, 신기해.
오,
이렇게 바글바글 도토리다 다.
오, 그러네. 셋 다 도토리네.
신기하다. 우와.
와우, 와우,
와, 생각보다 평수가 넓구나.
와우, 와우. 또 울어라 꽃기호들.
오빠 토마토 아무리.
쌈마이 카프레를 먹을 겁니다. 앉아?
응.
어.
응. 응.
음.
캠핑 다니세요?
아니요.
두 번째여가지고.
<laughs>
<laughs>
근데 뭐 하루 때도 가져오셨다면서요?
아, 화로 때.
부모님 거 빌려왔어요.
네. <laughs>
캠핑 다닌 사람이 아니야. 손이 많이 가.
어, 맛있겠다.
프라이팬 용도는.
그냥 일단 갖고 와봤어요.
오케이.
네.
그러면 마가린 있어요?
아니요.
마가린 없어요?
네.
네.
그럼 그냥 가는 걸로.
네.
새우 대가리가 막 500원짜리 동전이 10원짜리 동전만 해질 때까지, 예.
네.
아저씨가 이 언니만 해질 때까지 계속 이렇게 웍을 하면은 대가리채, 수염채 그냥 바삭하게 드실 수 있어요.
네. <laughs> 네. 네. 그러고 보니까 나 아저씨구나. 아저씨 아니라고 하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유부남이니까 아저씨잖아. <laughs> 오. 어머. 자, 새우.
공개합니다.
새우 공개합니다.
와, 대박이다.
와, 냄새.
냄새 너무 좋다. 완전 잘 익었다. 껍질 안 까고 그냥 먹어야지.
아니야, 껍질 까서 먹어야지.
아니야, 이거 그냥 껍질째 먹어도 돼.
키토스?
키토. 우와, 소리 되게 바삭거려.
새우 먹고 싶어.
왜 새우머리 맛있어. 와, 근데 소리 대박이다. 바삭바삭.
어머, 어머.
어머, 빨리 3초 완전 안 됐어.
뜨거?
<laughs> 어묵도 챙겨갈게요.
오호라, 오호라, 오로라.
조심해.
오.
불멍을 하면서
어?
뭐 하냐고. 잘 놀고 돌아갑니다. 안녕.